보해양조 짚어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소장님 앞서서 올랐다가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건 물량 테스트다라고 하셨잖아요.
예, 예.
그런데 이런 정치 테마주에서도 그런 부분이 적용이 되나요?
그렇죠. 이제 바닥에서 뭐랄까요? 이제 개인들은 위에서 사죠. 그래서 이제 바닥 이제 위에서 사서 물리는데 바닥은 어떻게든 좀 세력이라든가 대주주가 좀 싸게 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흔듭니다. 흔들어요. 그래서 그렇게 올렸다 내렸다를 보통 3번에서 5번 하면은 버틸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버티는 사람도 어제는 상한가, 오늘은 하한가, 또 어제는 상한가, 오늘은 하한가 계속 반복하면 상한가 갔을 때 바로 그냥 던져버리죠. 예, 그런 테스트인데 보해양조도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높이 올렸다 떨어졌죠. 또 보십시오. 올랐다가 떨어졌죠. 또 올랐다가 떨어지고 올랐다가 떨어지고 몇 번 했습니까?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 다음에 바로 날아갔죠. 그래서 1200원대 있는 주식이 2400원. 여기서는 더블 났지만 바닥 대비 1000원부터 이 부분부터 하신 분들은 거의 뭐 250% 정도 나왔죠. 그래서 항상 바닥에서 저희는 이제 세력이 흔들기라든가 세력이 물량 매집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부분이 나오면은 조금 기다리는 게 낫다. 그래서 바닥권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들어오고 상승과 하락, 또 상승과 하락을 계속 반복하는 이렇게 모습이 한 3번에서 5번 정도 나오면은 아, 이거 급등주다, 이건 대박주다, 최소한 30에서 50% 내지 몇 배 가는 주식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주식도 좀 이렇게 잘 보면서 기다리면 되고요. 보해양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대선주죠. 그래서 뭐 차기 여권주자 1위다 뭐 이렇게 나온 말이 있는데 현재 바닥 대비 거의 3배가 올랐습니다. 3배. 그래서 이런 주식들은 이제 우리 시청자님 너무 쫓아가지 마시고 3배 나왔으니까 좀 주의해서 들고 계신 분은 좀 분할 매도 하시고 나머지 그냥 개인들은 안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정 들어가면 단탄하시고 3배 올랐으니까 좀 하지 마시고 좀 바닥에서 이제 움직이는 종목 그쪽으로 가시면 좀 좋은 결과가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근데요, 소장님, 지금 차트상으로 봤을 때 3배 올랐으니까 개인들은 들어오지 말라라고 하셨잖아요.
예. 네네.
그런데 지금 위치가 여기 자리를 뚫으면 N자형으로 상승한다. 지금은 매수할 때다라고 생각하기 좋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예.
근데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아, 그래서 이제 주식은 제가 볼 때 팔방미인과 조합 예술이거든요. 하나만 봐서는 안 되고요. 차트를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보면은 물론 N자 표준 맞죠? 표시 이렇게 상승했다가 다시 눌렀다 N자 표시인데 어떻게 보면 여기 일봉에서는 쌍봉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가 고점이 나고 여기다 고점이 나올 수 있고, 자, 주봉으로 보겠습니다. 일봉으로는 체크를 잘 하셨는데요. 주봉으로 보시면 전고점, 항상 이 전고점이라는 게 무섭거든요. 이렇게 전고점 오면은 맞고 떨어진 게 많죠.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이 종목이 이렇게 내려서 N자형 패턴이나 해서 이렇게 잡았는데 떨어져 버릴 수도 있죠. 또 이 부분에서도 N자형 패턴인데 가야 되는데 떨어질 수도 있는데 N자형일 수도 있고 쌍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봉, 주봉, 월봉 한번 볼게요. 월봉도 보시면 물론 거래량이 최대 거래량이 나오니까 더 갈 수 있지만 일단은 이 부분에 2,500원에 쌍봉이 나오고 전 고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꼭 절반을 팔아주시고, 그래서 1억을 사셨으면 5천만 원 이제 파시고 5천만 원 들고 나머지는 올라가면은 좋고 떨어지면 매도하시는 그런 습관이라든가 그런 매매 습관을 길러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이렇게 뒤통수만 날까요? 가는 척하다 떨어진 경우도 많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는 N자형 패턴도 나올 수 있지만 전고점에서 맞고 떨어질 수 있으니까 좀 주의하는 매매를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일봉을 보고 이야기를 할 때는 분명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주봉, 월봉상의 흐름을 보니까 예전에 있었던 고점 위치와 비슷하기 때문에 아, 여기는 매물이 쏟아질 수도 있겠다. 옛날부터 있었던 묵은 매물들이 나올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이 드네요. 자, 일단은 주식은 아무것도 모르고 어떻게 될지 그 상황에 따라서 우리가 확인을 해보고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일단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시고 나머지 물량 가지고 수익을 극대화해보자라는 이야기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